자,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어떤 기법이 중요한지를 먼저 파악해라. 즉, 내가 어떤 환경에서 주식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만 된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지금부터 한번 설명드릴게요. 자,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우리 회원분들에게 가르치는 어, 기법이 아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가르치는 이제 기법 중에서는 어, 장중에 할 수 있는 기법이 있고요. 장중 기법. 예. 그리고 내가 이제 직장을 다닌다면, 직장을 다닌다면은 장중에 단타를 할 수 있어요? 단타할 수 없어요. 그럼 이런 사람들이라면 어떤 기법에 집중을 해야 될까요? 스윙, 단기, 혹은 과, 낙폭과대에 대한 것에 모아가는 주식의 포지션을 집중하셔야겠죠. 자, 그런데 반대로 데이트레이더가, 이 데이트레이더가 모아가는 주식에 집중하면 되겠습니까? 단기에 집중하면 되겠습니까? 이 데이트레이더는요, 전형적으로 스윙과 단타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왜? 데이트레이더이기 때문에. 즉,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배우고 있는 기법들이 있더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전문가를 만나든 뭐 저를 만나든 그 누구를 만나시든 많은 기법들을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기법을 내가 대입해보고 실전으로 데이트레이드 해보고 경험해보고 그 다음에 경험치를 충분히 쌓고 완벽한 나만의 기준으로 만드시는 건 좋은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음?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내가 데이트레이더를 하고 있는 사람인지 직장을 다니면서 단타를 할 수 없는 사람인지 이 환경에 대한 부분을 먼저 파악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데이트레이더를 하고 있거나 혹은 여러분들이 데이트레이더를 하는 과정이거나 준비하고 있거나 어떤 그런 경험치를 쌓고 계시는 분들은 단타와 이 스윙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물론 중장기, 단기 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중장기 모아가는 주식 다른 계좌로 분리해서 하시면 돼요. 하지만 비중을 어디에 집중해라? 여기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 여기에 집중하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직장을 다니시면서 단타를 못 하시는 분들은 단타에 전혀 집중하시면 안 돼요. 하면 안 돼요. 아예 그냥. 하지 마세요. 하지 마시고, 만약에 내가 한다면 출발할 수 있는 자리가 어디인지에 대해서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즉, 퇴근하고 나셔서 그 주가를, 차트를 돌려보셔야겠죠. 차트를 돌려보시고, 검색식을 만들어서 차트를 돌려보면 더 빠르겠죠. 그렇지 못한 분들은 차트 노가다를 하셔서라도 지속적으로 종목을 관심 있게 바라보고 출발할 수 있는 자리가 왔는지 안 왔는지에 대해서 꼭 살피시고 거기에서 매수할 수 있는 자리냐 아니냐를 집중적으로 공부하시는 게 여러분들에게 훨씬 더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나는 단타, 스윙 이런 거 안 한다. 난 only 중장기로만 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예, 다른 거 보지 마세요. 차트 보지 마세요. 차트 이거 의미 없어요. 중장기로 보신 분들은 중장기로 보시는 분 딱 뭐예요? 버럭 라인 하나만 딱 설정하세요. 이 버럭 라인 하나만 딱 설정하시고 이 버럭 라인 밑에 있는데 이 친구가 너무너무하게 저평가 국면에 있거나 혹은 성장주 섹터에 포함이 되어 있는데 시장에서는 파다하게 안 좋은 악재와 시장에서는 온통 물려있는 사람들이 즐비할 때, 이럴 때가 바닥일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포지션을 가지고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어떤 국면에 처해 있느냐에 따라서, 환경에 처해 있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공부해야 될 기법들이 어떤 것이 먼저인지를 파악하고 거기에 집중하시고 그것을 확실하게 내 것으로 만드는 데 집중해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자, 알아들었다 일 번. 이거 중요한 내용입니다. 음, 이거 중요한 내용이에요. 아무거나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가 처해 있는 상황에서 필요한 기법이 뭐가 중요한지가 그걸 먼저 파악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아셨습니까? 여러분들이 그것 먼저 갖춰놓은 다음에 다음에 내가 추가적으로 공부하고 싶은 것들을 공부해 나가야 여러분들이 힘들지 않고 롱런할 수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떤 기법이 중요한지는 먼저 파악하고 어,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상황에서 맞게끔 어, 아, 난 이게 맞구나. 거기에 집중하세요. 그게 제일 먼저예요. 다음, 시장에서 온통 악재뿐일 때가 거의 대부분 바닥이다. 요즘 여러분 보세요. 요즘 시장에 좋은 얘기 나와요? 응? 여러분 요즘 시장 좋은 얘기 나옵니까? 없죠. 금리가 어쩐다, 연준에서 어떤다, 에프오엠씨에서 결정된 것이 어떤다. 우리나라는 자급자족할 수 없고, 예, 어때요? 예, 자금이 소통해야 되니까, 자본이 소통해야 되다 보니까 따라 올릴 수밖에 없죠. 그리고 뭐예요? 무역전쟁이다. 신흥국 시장의 외환위기다. 항상 다 악재뿐이야. 이럴 때가 뭐라고? 거의 바닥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것이 얼마나 지속될지는 모르겠으나 시간이 지나고 나면 여기가 거의 바닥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항상 그래왔어요. 지금까지. 호재가 남발할 때는 그리고 나서 이삼백 포인트 더 가고 급락장이 항상 왔습니다.
여러분 시장을 바라보실 때 너무 암울하게만 바라보지 마시고 그런 암울한 시장에서 동요되는 일이 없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동요되는 순간 여러분들은 똑같이 바닥에서 던지는 사람들이 될 거예요. 불나방처럼 불이 활활 타오를 때 덤벼들면 다 죽어요. 그러나 아무도 관심 없을 때 주식을 한다면, 그리고 놔둔다면 아마 수익이 제법 잘 날 겁니다. 아시겠죠? 응? 음. 매니저님께서 지금 아, 참 멋있는 말 하셨네요. 응? 비관론자는 영웅은 될 수 있지만 부자는 될 수 없다. 하, 야, 이거, 이거 좀 명, 이거 완전 명언인데요? 어? 우리 매니저님. 음, 비관론자는 영웅이 될 수 있지만 부자는 될 수 없다. 하, 진짜 멋있는 말이네요. 에? 멋있는 말이네요. 왠지 알아요? 비관론자는 그딴 식으로 얘기하면서 저는 투자 못해요. 못해요. 예, 절대 하지 못합니다. 왜? 비관하기 때문에. 예, 멋있는 말이에요. 아, 좋습니다. 자.